뜨거워서 조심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. <laughs> 진짜 맛있어? 밥 먹고 이걸 또 끓여달라고 했던 주아. 밥 먹었는데도 또 이게 먹고 싶었어? 우와. 아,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양은 적당하죠? 모자르지 않을 것 같죠? 후, 불어서 먹어요. 와, 진짜 맛있게 먹. 진짜 맛있게 먹는다, 우리 주아.
펭귄도 냠냠냠. 아,
펭귄도 냠냠냠이야? 와, 진짜 맛있게 먹는다.
뭐니 너무 귀가 흘릴 것 같아서 엄마가 조금씩 잘라서 줄게.
우와, 그랬어. 그렇게 친절한 엄마네.
맞아.
자상한 엄마네, 주아는.
내가 조그만 거 찾아서 줄게, 펭귄아. 알겠지?
네, 엄마.
아, 조금밖에 없네?
엄마가 드세요. 펭귄은 우유 먹었어요.
자요. <laughs>
펭귄은 생선 먹었어요.
그래, 펭귀야.
펭귄은 생선이 더 좋아요.
응. 엄마가 내일 또 세상 만들어줄게. 너가 고기, 생선 막 다 사줄게. 간식 막 이런 것도.
우와, 좋겠다.
라면까지 다.
주아 맛있게 드세요.
응.
아우, 잘 먹는다.